어, 책, 그 돈 공부를 시작하고 인생의 불안이 사라졌다라는 책이 있어요. 어, 이제 예명인데 할미 언니라는 분이 이제 쓰신 책이고 내용이 굉장히 좋고 어, 괜찮아서 어, 요 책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그리고 이 책에서 어떤 자녀 교육에 대한 어떤 방향성이나 어떤 뭐 돈 관리하는 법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좋았고 여기에 제가 이제 더해서 어, 자녀에 대한 어떤 사교육비나 어, 교육을 할 때 어, 무크나 뭐 이런 관련된 자료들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제가 조금 믹스해가지고 자료를 만든 거를 공유를 해드릴게요. 일단 책 제목은 돈 공부를 시작하고 인생의 불안이 사라졌다라는 책이고 어, 뭐 생활비 같은 경우 자녀가 이제 스스로 마련하게 하는 것은 아이들의 이제 재정교육의 첫걸음이다. 아, 그리고 이제 국립대 진학. 그러니까 자녀가 있으면 어, 사립대나 뭐 이런 것도 좋지만 가급적이면 국립대가 좋다. 어, 학비가 저렴하고 또 이제 국립대를 다니면서도 어, 장학금 혜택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받는 것을 어, 장려하고 그다음에 이제 꼭 필요한 소비만 하는 것이 이제 절약 습관 이거를 이제 길러주는 게 이제 중요하고 어, 자취는 어, 되도록이면 금지하고 뭐 부모님 집이나 회사 기숙사를 활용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 책에서는 어, 안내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러한 생활을 하면서 자녀가 이제 스스로 어, 빠르게 이제 목돈을 만들게끔 방향을 잡아주고 여기에 더해서 이제 올바른 재테크 공부를 시켜주는 게 어, 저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런 방향이. 그다음에 이 책에서는 뭐 사치스러운 뭐 치장비를 얘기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건강에 해로운 행동으로 인한 아, 뭐 이제 굉장히 젊었을 때부터 아, 노후에 들어갈 병원비를 걱정해서 이제 뭐 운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음식을 좀 가려 먹는다든지 어, 이런 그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시- 아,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호갱이 되는 이제 멍청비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 이제 멍청비는 내가 이제 무심결에 이제 결제한 이제 구독 서비스나 이런 게 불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어, 매달 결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온라인 이런 플랫폼들을 이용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결제되는 거는 필요치 않은 거는 이제 구독 해지를 하거나 이러긴 있는데, 근데 어, 구독 해지를 하려면 좀 복잡한 경우도 있어요. 온라인 서비스나 이런 것들의 구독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최근에 퍼블렉시티를 이용해서 이제 구독 같은 걸 해지를 했더니 어, 굉장히 빠르게 어, 해지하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 여기에 더해 저는 이제 자녀들, 저도 이제 물론 자녀를 키우고 있지만, 어, 무크와 어떤, 이 무크는 제가 이제 대학 다니면서 책을 읽고 하면서, 아, 이러한 교육 과정도 있구나. 이제 혼자 학습하면서, 어, 이런 온라인 강좌도 있구나라는 걸 이제 그때 저도 이제 대학 다니면서 이제 도서관에서 이런 책을 읽으면서 어떤 교육에 관련된 책을 읽으면서 이 무크라는 건 그때 처음 알게 됐고요. 어, 그래서 이 무크는 대규모 공개 온라인 강좌로, 그러니까 무료예요, 이거는.
어, 아마도 지금 어, 지금 현 시점에서도 대다수의 부모님들이 이 무크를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저도 몰랐고요. 어, 연세대학교 어떤 이제 교수님께서 이제 쓰신 책에 아, 이 무크를 제가 그때 이제 알았고요. 근데 이거 교육기관이 무크 외에도 뭐 코세라라든지 에덱스라든지 칸 아카데미라든지 이런 플랫폼들을 통해서 아, 지금은 이제 온라인으로 접속만 되면 이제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이게 중요한데 자기주도적 학습이 가능한 거예요. 아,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아, 종합 학습 플랫폼이라는 것들인데 어, 이제 칸 아카데미 키즈라는 것도 있어요. 이 칸 아카데미 키즈는 어, 이 세부터 팔 세 아동을 대상으로 하는 이제 플랫폼이고 수학, 독서, 사회성 발달을 뭐 게임이나 애니메이션 등을 통해 이제 학습할 수가 있고요. 어, 완전 무료로 제공되고 부모가 아이의 학습 과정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기능을 어, 지원하고 있어요. 이제 칸 아카데미 키즈. 그다음에 이제 키즈가 아니라 칸 아카데미도 있고요. 이 칸 아카데미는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폭넓은 연령대를 이제 대상으로 어, 우리가 이제 온라인 학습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는 이제 수학, 과학, 경제 등 다양한 과목에 대한 체계적인 강의와 문제풀이를 어, 여기선 제공을 하고요. 그다음 한국어를 지원하고 어, 에스에이티나 에이피 시험도 이걸 통해서 이제 대비가 가능하다고 해요. 칸 아카데미. 그래서 이러한 종합 학습 플랫폼들은 아이들이 이제 사교육 없이도 아, 물론 백 퍼센트 사교육 없이 이렇게 학습을 한다기보다도 어, 이러한 어, 수단들이 있구나, 이러한 플랫폼들이 있구나라는 걸 알고 인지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어쨌든 이런 플랫폼들이 있어서 대, 아이들이 이제 사교육 없이도 체계적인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 이런 플랫폼들이다. 이제 특히 칸 아카데미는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교육 콘텐츠를 제공하고, 그러니까 이게 무료라고 해서 퀄리티가 굉장히 낮거나 이렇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어 지원도 되고, 이제 언어 장벽 없이 학습할 수가 있다. 그다음에 이제 코딩이나 창의력도 이제 무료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어, 스크래치라는 뭐 이런 것도 있고, 여덟 세 아도, 어, 이상 아동을 위한 플랫폼이고, 블록을 조립하는 방식으로 게임과 애니메이션을 제작할 수 있다고 해요. 그다음 창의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전 세계 어린이들과 프로젝트를 공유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코드 닷 오알지라는 요거는 이제 초등학생부터 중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이제 코딩 교육 사이트인 거예요. 마인크래프트나 겨울왕국 같은 인기 있는 테마를 활용해 코딩을 입문할 수 있다라고 해요. 이것들도 이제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고, 음, 이것 역시 한글도 지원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코딩 교육은 단순한 프로그래밍 기술 습득을 넘어 논리적 사고력과 아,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데 이제 도움이 된다. 그래서 이러한 플랫폼들은 이제 게임처럼 재밌게 코딩을 배울 수 있어서 아이들의 학습 동기를 높여줄 수가 있다.
그다음에 이제 과학과 탐구 어, 영역도 있는데 어, 미스테리 사이언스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이제 과학 학습 플랫폼이고요. 어, 구글은 왜 생기나요? 같은 뭐 실생활 질문에 대한 답을 어, 실험을 통해 이제 찾아볼 수 있는 어, 이런 사이트다. 영어 원어민 강의가 이제 제공되고 자막 기능도 어, 지원이 된다. 그 다음에 내셔널 지오그래픽 키즈라는 요 사이트도 있는데 여기는 여섯 세부터 만 십사 세 아동을 위한 플랫폼으로 뭐 동물, 지구과학, 문화 등 다양한 주제에 대한 어, 탐험 학습이 가능한 게 요곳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흥미로운 영상과 퀴즈를 통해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어, 지식을 확장시킨다. 그래서 과학 교육은 아이들의 이제 호기심을 자극하고 탐구 정신을 길러주는 중요한 분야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약간 전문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아, 이러한 사이트들이 있다. 그래서 어, 부모님들이 한번 어, 들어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언어 학습은 굉장히 더 중요한 건데 아, 듀오링고 키즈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는 네 살부터 열두 살의 아동을 대상으로 하는 이제 언어학습 어플이고요. 어, 게임처럼 영어나 스페인어 등 다양한 언어를 재미있게 어, 배울 수 있는 곳이 이 듀오링고 키즈다. 어, 캐릭터와 함께하는 인터랙티브 수업 방식으로 어, 아이들의 이제 흥미를 유발시키기도 하고요. 에픽이라는 사이트는 어, 십이 세 이하 아동을 위한 디지털 도서관으로 어, 무려 이제 사만 권 이상의 어, 영어 이북과 오디오북을 제공한다. 그래서 이제 독해력 향상에 도움이 되며 월정액 서비스이지만 무료 체험 기간을 어, 활용할 수도 있다. 어, 그래서 언어 학습에는 이런 사이트들이 있다. 아, 그다음에 이제 수학이나 논리력 뭐 이런 것들도 이런 사이트들이 있고요. 어, 그래서 이런 사이트들도 있고 어, 미술이나 음악 분야도 어, 이런 사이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아이들을 이제 교육하거나 이럴 때 어, 이런 자료들이 있다. 뭐 종합 플랫폼 이외에도 뭐 수학 논리력 부분은 예, 이런 사이트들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어, 미술이나 음악 분야 같은 경우에도 무료지만 아, 이러한 사이트들이 있다. 아, 그리고요. 어, 추천 전략 및 뭐 추가 무크 관련 이제 플랫폼들은 이제 아이의 관심사에 맞춰서 이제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고 만약에 이제 자녀가 이제 코딩을 좋아하면 어, 어, 스크래치부터 시작해서 코드 닷 오알지로 진행하는 등 아이의 흥미에 맞는 플랫폼을 어, 선택해라. 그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온라인 학습이다 보니까 학습 시간 제한을 좀 두면서 하루에 뭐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정도 학습 시간을 어, 제공해서 효율적인 이제 학습 음, 습관을 형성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어, 온라인이기 때문에 그냥 아이 스스로 혼자 다 하는 게 아니라 이런 학습 과정에서 부모의 이제 어, 피드백도 좀 중요하다. 아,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코세라, 에덱스, 뭐 퓨처리언, 어, 알리슨, 유데미 등 뭐 이런 뭐 플랫폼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어쨌든 어, 무크 관련한 플랫폼을 이제 검색하시면 무료로 된 이렇게 어, 교육 사이트들도 굉장히 많이 있다. 이런 거를 아, 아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이런 자료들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어, 이런 자료니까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한번 캡처 하셔가지고 어, 영상을 보시다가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제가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캡처 하셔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들어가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학습을 하시면서도 또 여러분들의 자녀도 어, 이런 정규 과정, 올- 비록 온라인이지만 어, 정규 과정들이 굉장히 잘 짜임새 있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학습 플랫폼도 한번 이용해 보실 것을 에, 추천드립니다.